당을 대신해서 천연 재료를 활용을 하시면 좋은데요. 예를 들어서 어, 고기 양념을 하실 때 설탕 대신에 뭐 양파를 갈아서 양파즙을 활용을 하신다든지, 또 어, 우리가 왜 발효를 시켜가지고 효소를 만들기도 하잖아요. 그것처럼 어, 새로운 풍미를 집어넣는 거죠. 설탕에 예를 들어서 뭐 매실을 절여서 어, 매실의 풍미가 더해지게 되면 조금 더 적은 양으로도 이러한 풍미 때문에 덜 달게 먹을 수가 있고요. 온도가 차가워지면 단맛이 강하더라도 덜 느끼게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이스크림을 차가운 상태에서 먹었을 때는 그렇게 달게 안 느껴지거든요. 근데 아이스크림이 녹은 다음에 녹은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굉장히 달게 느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차갑게 먹어서 당을 더 넣게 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너무 차지 않게 먹는 방법도 또 당을 좀 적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.